안녕하세요. 곡 쓰고 노래하는 은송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또 막 힘드네요. 어쨌든간 제목 보고 놀라신 몇몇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동안 참고 참아왔던 저의 심경을 얘기하는 영상입니다. 저는 싱송은송이 아니에요. 전 단 한 번도 제 입으로, 제 손으로 안녕하세요, 싱송은송입니다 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이거를 사실 그냥 그렇게 부르셔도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번에 앨범 내면서 그걸 헷갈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꼭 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한 번도 제가 저 자신을 싱송은송이라고 부른 적이 없고 그렇게 소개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부르시는 이유는 아마 제 채널 이름이 싱송은송이어서겠죠? 부르는 게 싫다는 건 아닌데 그게 제 이름이 아니고 제 예명이 아닌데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좀 당황스러운 거는 있긴 해요. 싱송은송이 무슨 뜻이에요? 곡 쓰고 노래하는 은송이란 얘기잖아요. 그걸 줄여서 그냥 싱송은송이라고 한 건데 항상 이은송이라고 했었잖아요. 뭐 하는 이은송입니다. 뭐 이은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은송입니다. 이랬었고 처음에 도만 나오는 노래 음원으로 발매될 때도 제가 자료에 다 이은송이라고 해서 적어드렸었어요. 발매를 이은송으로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미 그 싱송은송 자작곡으로 유명해진 곡이기 때문에 싱송은송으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그 유통사 관계자 분의 이야기 때문에 사실 저의 의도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싱송은송이라는 이름으로 그 노래가 나왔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음원을 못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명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많이 했었어요. 사실 그것 때문에 앨범이 늦어졌을지도 몰라요. 저는 그래서 몇 년 동안 계속 곡을 써온 사람이잖아요. 앨범을 내려면 낼 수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못 냈던 이유, 그 많은 고민들의 하나가 예명이었어요. 그 저의 개인적인 저의 자아와 아티스트로서의 저의 자아는 꼭 분리를 하고 싶었어가지고 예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짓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원래 닉네임 짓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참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느라고 늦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예명이 은송인 거예요. 성 떼고 은송. 이은송 하면 너무 이름이잖아요. 그리고 이은송 씨 누구 계시더라고요. 그분 저 아닙니다. 그것도 굉장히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 어떤 음원 사이트에 잘못 나와 있어요. 그거 혹시나 이 영상이 닿는다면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그 고양이 앨범 아트 그 사람 아니거든요. 누가 거기다가 도만 나오는 노래 잘 들었다고 댓글 달았더라고. 힘든 게 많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는 이은송이고요. 저의 예명은 은송입니다. 저는 싱송은송이 아니고요. 싱송은송은 곡 쓰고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이은송을 줄여서 싱송은송이라고 한 저의 채널 이름입니다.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왕 좀 이게 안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저는 그냥 다 이렇게 맘대로 해라 라는 주의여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정말 싫은데 좀 속상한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거 조금 속상해요. 유튜브에 있기 아깝다는 얘기는 조금 속상해요. 이건 저한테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유튜브에 있으면 될 건 뭐고 안 될 건 뭐죠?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본인이 만드신 어떤 기준과 잣대를 통해서 그 창작물의 급을 나눠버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말씀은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께도 그런 말씀은 안 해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왜 가수 안 해요? 라는 말도 좀 마음 아파요. TV에 나와야만 가수인 건 아니에요. 가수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가수? 세상에 노래하는 사람 정말 많고 음악하는 사람 정말 정말 많아요. 하루에 진짜 수많은 노래들이 쏟아지는데 그분들 다 가수예요. 여러분이 모를 뿐이지 다들 가수인데 가수하고 계신 분한테 왜 가수 안 하세요? 라고 말하는 거는 그분이 많이 속상하지 않을까요? 저도 어쨌든 간 제 노래를 냈고 아티스트로서 이제 성장을 해나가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왜 가수 안 하세요? 라고 말을 하시면 난 뭔가 싶어요. <laughs> 뭔 얘기인지 알겠죠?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TV에 나오지 않는다고 가수가 아닌 게 아니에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의 마음 아픈 얘기와 당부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 또 좋은 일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앨범을 이번에 냈고 얼마 전에 제가 또 10만 구독자가 달성이 됐지 않았습니까? 예, 오늘 제가 확인한 바로 12만 분이 넘었습니다. 네. 저를 지켜봐 주시고 계시는 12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10만 넘으면 우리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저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 저에게 애정을 가져주시는 분들을 저도 특별하게 불러드리고 싶어서 애칭을 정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정해보려고 합니다. 그때 나왔던 아이디어가 송송이들, 그리고 저의 동생이 줬던, 카감님이 줬던 아이디어가 있는데 제 채널이 싱송은송이잖아요. 싱송은송 채널을 봐주시는 여러분이다 해가지고 와칭은송 <laughs> 네, 엄청난 아이디어를 준 아이디어 뱅크 이카감님이 있었고요. 예, 그 외에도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한번 여기 댓글로 쫘라라락 적어주시면 그 중에 제가 고르고 여러분의 의견도 많이 많이 반영을 해가지고 골라서 좀 특별하게 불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의견들, 많은 재밌는 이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뭐랄까, 너무나도 좀 약간 obvious하게 이렇게 송자가 너무 들어가는 그런 거가 재미가 있을까 모르겠네. <laughs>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brilliant한 아이디어들 많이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송충 이런 거 하지 마세요.
No.
송이버섯 하지 마시고요.
No.
뭐 있어? 송아지. 재미없어요. <laughs> 그러면 12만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아까 했던 당부의 말씀들은 네, 한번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좋은 노래들이랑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곡 쓰고 노래하는 은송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